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현아의 백공이에요. 오늘은 한번 브라인쉬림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먼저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브라인쉬림프에 알, 소금, 그리고 물과 얘 이름 뭐였더라? 콩돌미? 콩돌미예요. 아, 콩돌미예요. 자, 한번 요걸로 먼저 이 큰 숟가락으로 털털털 털털털 이 속을 한 스푼 듬뿍 타요. 그 다음에 여기에 쏙. 자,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냥 저어도 되고 안 저어도 돼요. 자, 이제 요 돌려서 작은 숟가락으로 요 브라인쉬림프 알 3스푼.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콧방울 좀 줘야 돼요. 이게 들어갈 수 있어요, 코에. 자, 이제 조금 씻어주고, 흑! 시끄러. 이거 너무 더러워졌는데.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거. 자, 여기. 이거 어떻게 놔두지? 일단 놔두고. 자, 이제 콩줄미를, 어우, 시끄러워. 넣어주면 끝입니다. 끝이에요. 끝이에요. 자, 이게, 하루 걸려요. 하루. 하루. 하루, 하루. 꼭 하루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바로 브라인 쉬림프예요. 자, 이게 지금 이런 색깔이었다가, 이건 오늘 아침에 만든 거고, 이거는 지금 이렇게 붉게 됐잖아요, 이게. 그러면 애기들이 먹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한번 여기 이 컵에서 이만큼만 한번 따라 볼게요. 이게 지금 새우예요, 새우. 흘리면 안 돼, 흘리면. 칼칼칼, 칼칼. 어머, 어머, 어머. 지금 잘 따르고 있는데.
너무 많이 다 했나? 됐습니다. 지금 이만큼 남았는데, 이만큼 남는 게 맞나? <laughs> 그래서 이만큼을 따라봤어요. 한번 이제 싱크대로 이동해둥. 이게 바로 그 철관인 거? 어쨌든 여기에서 철 같은 걸 조금 빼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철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애기들이 먹으면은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흐르는 물에, 잠깐만, 어머, 물 좀 떨어져. 네. 이제 소독물에 보세요. 이런 걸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한 100만 번 해야 하거든요. 이게 되게 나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알아서 붙어요. 자자자. 이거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엄마가 지금 밟아주고 있는 거예요. 알아서 붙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 붙는 게 보여요. 이거 이게 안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자, 바로 이렇게 철을 다 제거한 요 브라인쉬림프의 색입니다. 아주 이쁘죠? 오렌지색이에요. 이 소금을 조금 브라인쉬림프를 여기에다 걸어낼 건데, 이 망에 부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씻어주면 우리 빠빠, 우리 애기들의 빠빠를 먹이러 갈 수 있습니다. 한번 부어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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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브라인쉬림프예요. 이게 브라인쉬림프거든요. 다른 회사가 아니라. 자, 한번 또 해볼게요. 자, 지금 이거 제가 하고 있거든요. 됐어, 엄마. 자, 이제. 우와, 색깔 이쁘다. 여러분들 색깔 너무 이쁘죠? 색깔 지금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너무 이뻐. 카메라에 더 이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조금 실제로 보면 조금 어둡어둡한 색깔이에요. 그냥 너무 이뻐요.
걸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들 애기 빠빠 먹으러 가볼까요? 자, 우리들 애기 빠빠 먹이러 왔습니다. 여기는 나나 애기들, 여기는 규리의 애기들. 자, 한번 밥을 줘볼까요? 자, 이렇게 푹 떠서 여기 브라인쉬림프를 푹 자세히 보면 막 움직여요. 됐다. 이제 또 듬뿍 타서, 자, 한 숟가락 투하. 얘네들은 많아가지고 두 숟가락을 놓아야 돼요. 자, 한 숟가락 또 투하. 됐습니다. 이렇게 묻은 거 없나? 없습니다. 자, 이제 얘네들이 먹을 겁니다. 야, 아직도 남았는데 어떡하죠? 이거 브라인쉬림프 하는데. 얘네들이 지금 먹을 건데 먹는 게 보이시죠? 이 새우가 바로 태어난 거예요. 지금 새끼들이 먹는 거예요. 아 맞다. 그리고 요 노란색 물체, 요 노란색 이거는 달팽이에요. 확대해서 그래요. 알겠죠? 확대해서. 이 자세히 보시면은 움직여요. 요 브라인쉬림프들이. 원래 브라인쉬림프들이 그 새우거든요. 새우를 이렇게 꽝꽝 얼려가지고 네모 틀에 넣어가지고 한 건데 이렇게 얘네들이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왜 배가 주황색이 되고 왜 볼록 튀어나온 거야?
나도.
우와, 귀여워. 배부른가 봐 얘네들이. 배가 볼록 튀어나왔어. 아, 웃겨. 아니 배가 볼록 튀어나왔잖아. 아니 이거 새우가 움직이긴 하는데 이거 새우가 움직이는 건 조금 징그럽긴 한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배가 볼록해져서 이거 알 아니야 엄마 이거? 아 진짜 알배찬 것 같아. 아 눈물. 아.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어? 아, 손 움직이는 거 봐봐. 어우, 징그러. 어우, 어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은 잊지 않았죠? 바이바이. 현아의 백공이.